응? 왜 안 돼? 아, 그래. 아, 제가 이제, 제가 이거 저기 쓰고 있는, 사용하는 이 마스크는 진짜 저기 초울트라 모든 바이러스를 잡을 수 있는 마스크입니다. 그 뭐, 약방에서 뭐 KF 뭐 94, 900인가 그게 따라올 수 없는 성능을 가지고 있어요. 이 마스크 하나면은 그 모든 바이러스가 여기 다 잡혀버려 가지고 통과를 못합니다. 자, 우리 저 애국자님께서 만드셨는데 제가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. 이거 엄청나게 넉넉하고 이 볼도 좋고 말도 편하게 할 수 있고 숨도 아주 자유롭게 쉴 수 있어요. 와, 진짜 좋은 마스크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원단이 Made in Korea, Made in Korea. 정전기가 딱 들어와 가지고 이제 이거 바이러스가 이 컷에서 죽고 절대로 이제 이 바이러스가 들어오지 못하는 겁니다. 예. 자, 이렇게 하고 이렇게 꺼내고. 아이고, 일반 약방 마스크 3,000원짜리 3,000원 주니까 두 개 주더라고. 그거 쓰는 것보다 그거는 쓰면 말을 못해, 답답하고. 근데 이건 안에 공간까지 있고, 그 다음에 저기
성이 열로 내려보내.
Made in Korea고 그러니까 쓸만해요. 예.
들고 가라고.
자, 여기서 이제 동네 주민들이 보고 그러시니까 쭉 해가지고 가보겠습니다. 수고하십니다.